안녕하세요, 방정입니다. 제가 지난주까지 이제 미용도 끝나고, 그래서 오늘부터는 여기저기 이력서를 <laughs> 진짜 매일매일 넣는데 안 와. 연락이 안 와. 그래가지고 계속 그것만 하고 있자니 나 왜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보내야 되나 싶어가지고 주말 내내 그러고 있다가 오늘부터는 건강도 회복할 겸 좀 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산에 왔어요. 커피하고 편의점에서 밥 하나, 주먹밥 하나 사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시끄러워? 나 책 읽으려고 하는데 오늘 그래서 맨발 걷기도 한번 해보려고. 나를 위한 힐링의 시간. 취직 안 된 김에 나중에 일자리 구해주면 또 그때 열심히 다니면 되고. 아이고, 보자. <laughs> 시원해. 시원해. 아, 좋다. 숑이랑 동이랑 맨날 산책 나오는 곳인데 또 혼자 나오니까 이게 느낌이 또 틀리네. 야, 시원한 커피도 사왔고. 이게 참 나오기까지가 귀찮은데 나오면 너무 좋아요. 와, 나는 이렇게 쉬어본 적이 없어갖고 알바가 연락이 안 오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있어도 되나? 막 되게 도태되는 인생 같은 기분이 들어봐. 에이, <laughs> 나무 의자 너무 예쁘다. 으쌰. 아유, 좋다.
어우, 더워. 산이 좀 딴 데보다 시원하긴 해도 덥긴 덥다. 요거 사왔어요, 요거. 아니, 주먹밥이 아직 안 들어왔대요. 삼각김밥이. 그래서 요거 사왔어. 김밥 있으면 김밥 사오려고 그랬는데 내일 불통 나올 때 도시락을 싸와야겠다, 집에서. <laughs> 막 쌈. 아, 집에 강된장이 있는데 갈치속젓이랑 배추도 있는데 그거 싸갖고 와서 여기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강된장에 밥 비벼서. <laughs> 못 말리는 한식밥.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 오, 맛있겠다. 밖에 나와서 먹으면 뭔들 안 맛있겠어요. 고추장만 갖고 와서 비벼 먹어도 맛있지. 그러니까 필사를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샀거든요. 그러니까 뭐를 할까 그러다가 한번 알라딘에 검색했는데 이 책도 되게 예쁘게 생겼죠. 고전에서 좋은 문장들 이렇게 한쪽에 요거 보고 이렇게 따라서 필사하는 거거든요. 필사 노트를 샀어. 편의점에서 볼펜을 하나 빌릴까 하다가, 왜냐면 집에 다시 들어가면 쇼이 동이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laughs> 쇼이 동이가 내가 집에 있다가 나오려고 준비할 때마다 막 엄청 기대하거든. 자기들도 데리고 나가는 줄 알고. 근데 그 볼펜 가지러 다시 들어가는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좋은 문장을 읽고만 가겠습니다. 읽고. 새소리 나고 하늘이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예쁘다. 펼쳤더니 이 글이 나와요. 좋은 친구, 좋은 책, 그리고 평온한 상태. 이것이야말로 이상적인 삶입니다. 좋은 책은 있고 좋은 친구도 있는데 평온한 상태가 아니다. 내가. 아직 이상적인 삶은 아니네. 자, 여기 처음이 키다리 아저씨인데 내가 처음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거 읽어드릴게요. 중요한 건 크고 대단한 즐거움이 아니에요. 작은 즐거움들을 최대한 누리는 것이 중요하죠. 이거 내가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너무 맞는 말이다. 아저씨, 저는 행복의 진정한 비밀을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현재를 사는 거예요. 과거를 끊임없이 후회하거나 미래를 바라보며 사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순간 가장 좋은 걸 얻어내는 거예요. <gasps> 와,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를 살자. 이거 내가 매일 하는 말인데 우리 애들하고도 너무 너무 좋은 말. 이거 너무 좋은 말이다. 이거 10번 써야겠다. 10번.
진짜 덥다. 진짜 더워. 목에 <laughs> 땀이 줄줄 나요. <laughs> 이게 습하니까. 와, 이제 너무 덥다 진짜. <laughs> 처음에 이 그늘이 아닌데 저쪽 길거리에서 걸어올 때는 숲에 들어서자마자 우 시원해 이랬는데 <gasps> 숲에 계속 앉아있으니까 이게 땀이 그냥 앉아있어도 줄줄 나는 거야. 내일부터는 그 선풍기도 갖고 와야겠어요. 여기 되게 좋아. 와, 어느새 저렇게 밤이 매달렸어. 헉, 밤송이가 이거 어떻게 밤이 이렇게 매달렸어요. 우와, 밤이. 여기 산에 밤하고 그 도토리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뭐 도토리는 내가 주워봤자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밤은 사람들이 엄청 주워가. 이렇게 따는 건 아니고 뚝뚝뚝 떨어지니까. 오늘 이렇게 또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아유, 걱정하지 말고 하루하루 소소한 행복들로 채워가야겠다. 연락이 올 때 되면 오겠지 뭐.